세계적인 생리학자 존 헌터는 사람이 분노, 질투, 독선 등의 감정을 품으면 심장의 혈관이 압박을 받아 심장병을 일으킨다고 주장했습니다. 존 헌터는 학교에서 자신의 연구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학자가 그의 설명을 듣고 맹렬한 공격을 가했습니다. 존 헌터는 너무 화가 나서 반격하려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 순간 그는 자리에서 쓰러져 숨을 거두었습니다. 죽은 원인은 간단했습니다. 극심한 분노가 심장의 혈관을 압박해 일어난 심장마비였습니다. 존 헌터는 죽음으로 자신의 이론을 증명했습니다. 흔히 분노는 불로 표현됩니다. 인간의 희로애락의 감정 중에서 분노는 다툼을 일으키고 평화를 깨뜨립니다. 분노는 사람의 생각을 마비시키고 사리분별을 흐리게 합니다. 분노는 자신의 삶을 파괴하는 무서운 독이며 신앙에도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분노하지 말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분노하지 말라는 이유는 분노로 인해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이고 분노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우리의 마음에 분노가 가득해지기 때문이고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기회를 엿보는 마귀에게 틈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분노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자주 등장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분노는 사람과 달리 본성적인 것이 아니라 악에 대한 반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죄가 없다면 하나님께서 분노하실 일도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분노와 사람의 분노는 어떻게 다를까요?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사람의 분노는 너무 급합니다. 순간적으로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분노는 사람처럼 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분노하시지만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기 때문에 노하기를 더디하십니다. 하나님의 분노, 예수님의 분노는 거룩하고 의로운 분노입니다. 우리에게 허용되는 유일한 분노는 하나님을 위한 의분입니다. 성경을 보면 사람의 분노가 하나님을 위한 의분으로 인정받은 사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비느하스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싯딤에 머물고 있을 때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며 함께 그들의 신 바알 브올에게 절하며 제사했습니다.
이 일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여 이만 사천 명이 염병으로 죽었습니다. 그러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미디안의 한 여인을 이스라엘 진영으로 데리고 와서 음행을 했습니다. 이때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막사로 들어가 음행하던 두 사람의 배를 꿰뚫어 죽였습니다. 이 일에 대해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비느하스의 의분은 하나님의 진노를 가라앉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불의를 보고도 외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적당히 타협하는 것은 관용이 아니라 비굴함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분노는 자존심으로 인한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의분입니다. 의분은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죄악과 맞서는 용기입니다. 우리의 분노가 의분이 아니라면 그 분노는 철저히 다스려져야 합니다. 수도사 프랜시스가 길을 가다가 한 여인의 이상한 행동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여인은 물동이에 물을 가득 채운 다음 그 위에 나뭇가지를 넣었습니다. 프랜시스는 이상해서 여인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여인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뭇가지를 올려놓고 가면 물이 넘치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분노가 넘치지 않으려면 십자가가 필요합니다. 우리 마음에 십자가를 두어야 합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분노를 해결해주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피 묻은 십자가를 붙들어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마음속에서 끓어오르는 모든 분노를 털어놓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마음속의 분노와 상처들을 깨끗이 치료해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분노를 다스리는 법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힘입어 분노를 다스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